해킹 영화 하나 새로 나왔다던데 봐볼까?
아, 내가 치킨 시키고 올 때까지 좀만 쉬었다가 아, 좀만 쉬었다가 OPEN SASA 준비하자.
아, 아니지 마. OPEN SASA 해야 된다고. OPEN SASA 해야 돼. 먼저 해야 돼. 먼저 해야 돼.
일단 치킨 시킬게 바로.
아, 아 그게 맞지. 오케이. 그건 그건 맞지.
그러다 고추마요?
어, 그, 아, 나 블랙 알리오 안 되나? 블랙 알리오.
둘 다 시켜.
그게 맞지.
아, 배고파. 야, 성수야, 뭐 좀 먹고 싶지 않냐?
그러게. 난 치킨 땡기는데, 넌 어때?
어, 치킨? 야, 치킨 좋지. 근데 우리 동아리 돈도 얼마 없는데 치킨 먹을 수 있을라나?
부장님한테 한번 부탁해볼까?
부장님?
응.
음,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저, 저, 치킨, 치킨 시킨대.
네?
에?
치킨 시켰다고요?
치킨이요?
저희, 저희한테 한마디 말도 없이 갑자기 치킨을 시켰다고요?
방금까지 치킨 먹고 싶다고 했는데?
우리는 그럼 뭐 먹는 거 아니야?
어?
아, 상건이 형, 우리 형 빼고 치킨을 먹는다고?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상건이 형 폰 해킹할 수 있을라나? 야, 성수야, 너 상건이 형 폰 해킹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음, 음, 한번 해볼게. 이러면 될 것 같아. 찾았다.
오, 이제 거의 다 된 거지?
음, 조금만 더 기다리면, 지금, 어, 찾았어.
성수야, 그러면은 너 상건이 형 어디서 시켰는지 알 수 있는 거냐?
음, 어, 배달의 민족, 프라다, 블랙알리오 치킨 네 마리. 에스 사공이로 시켰는데?
에스 사공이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 네, 거기 배달의 민족이죠? 저희 그 원래 배달을 에스 사공이로 시켰었는데 저희 주소가 헷갈려가지고 에이 사공일로 다시 배달 주소 바꿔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된 거야?
어, 됐어. 이제 우리가 먹을 수 있을 거야.
음.
아, 형서아, 야, 나 아까 시키지 않냐? 왜 이렇게 안 와? 아니, 뭐지?
삼십 분 됐나? 음.
여기, 여기 장소가 뭐였지? 여기 실 까먹었어, 나.
에이 사백일, 에이 사백일이야. 응.
에이 사백일?
응, 에이 사백일.
응? 에이 사백일이 아니야.
뭐?
이건
우리 치킨! 우리 치킨 꼭 지켜내야 돼.
지금 좀 심각한 문제가 생겼어.
지금 정확히 무슨 상황이야?
지금 내 배달민족 계정이 뚫려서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우리가 처음에 했던 그 배달 그 위치가 에이 사백일로 바뀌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치킨을 못 받게 생겼어.
목숨 걸고 지켜내.
걱정하지 마, 형석.
야, 큰일 났는데?
왜 무슨 일이야?
방어벽이 두 개까지 올라갔어.
뭐? 방어벽 벌써 두 개 올라갔다고?
어.
성수 너 할 수 있겠냐?
나 못할 것 같은데? 너가 해볼래?
그래, 나 한번 해볼게. 잠깐 나와봐. 상근이 형이 방어벽을 두 개나 올렸네. 일단 먼저 첫 번째 거부터 뚫어볼게. 아, 오케이. 첫 번째 거 뚫렸고
잠깐만. 저건 왜 벌써 꺼진 거야?
그래, 형석. 이건 이미 벌써 공격 당했어.
뭐?
남은 두 개라도 살려야 돼.
중에.
어? 안 돼! 내, 내 거 창이 하나씩 꺼져!
안 돼. 지켜내야 해!
아, 결국 다 실패했어.
이거라도 지켜내야 돼.
형석 빨리! 마지막 최후의 수단이야.
두 번째 거만 하면 되는데 여기서 이것만 하면 이거나 먹어라. 됐어. 둘 다 뚫었어.
이제 치킨 우리 거야.
이제 맛있는 치킨 먹으러 가야지.
잠깐만. 이대로라면 쟤네한테 치킨이 넘어가고 말 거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직 우리에겐 최후의 수단이 있어. 비켜봐.
잠깐만. 이건 김정환 선생님 번호? 대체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내가 가지지 못한다면 부숴버리겠어!
아, 치킨 언제 오냐?
저희 치킨 우리 거니까 치킨 올 때까지 좀 편하게 쉬고 있자.
그래?
어? 치킨 왔나 보다. 여보세요? 저희 치킨 배달 오신 거죠? 네? 기, 기, 김, 김장화 쌤이요?
해킹은 이런 게 아닌데. 어, 많이 놀라시죠? 일단 제 소개 먼저 할게요. 저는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에서 정보보안 동아리 s0sCoD에 있는 박상우라고 합니다. 저와 함께 저희 동아리 s0sCoD가 무엇을 하는 동아리인지 알아보러 가지 않으실래요? 저희 동아리는 지금껏 학교에서 배운 C 언어나 파이썬을 기반으로 그동안 잘 알려진 각종 보안 취약점이나 공격 방법에 대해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희 s0sCoD는 매해 정기적으로 씨티에프 대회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동아리에서 활동하며 배운 공격 원리와 취약점을 바탕으로 씨티에프 대회에서 수상하는 것이 저희 동아리의 목표 중 하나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에는 리플라이 챌린지라는 대회에 참여하여 좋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어, 참! 저희 동아리에서는 보안 취약점과 해킹에 대해서 배우는 만큼 윤리적인 자세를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배운 것을 아무데나 악용하지 않겠다는 마음가짐 없이는 저희 s0sCoD에 들어오실 수 없습니다. 흔히 해킹 동아리 하면 축구처럼 팀을 짜 공격하고 방어하고 하는 모습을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저희 s0sCoD는 보안의 이론적인 분야에 관심을 갖고 기초적인 지식을 쌓는 활동을 주로 합니다. 그래서 스터디 분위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가요? 이제 해킹이랑 해킹 동아리에 대한 오해가 조금은 해결이 되셨나요? 저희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 오셔서 s0sCoD에 들어오시면 해킹에 관해 좀 더 자세히 배울 수 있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